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이엘츠 꿈나무 여러분들. 대한민국 1타 강사 줄리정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아이엘츠 공부하는데 저 줄리정 모르는 분들 안 계시죠? 오늘은 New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어떻게 인강으로 공부해야 되나요? 라는 거를 설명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강의 레벨은요, 누구나 아이엘츠는 A, B, C, D 모르는 분들 당연히 이 인강 보셔야 하죠. 하지만 이미 네, 나는 영어를 되게 잘해, 해외파야, 이런 분들도 아이엘츠 시험을 볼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강의를 보셔야 합니다. 토익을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 토플을 엄청나게 고득점을 받으신 분들도 아이엘츠는 different story, 전혀 다른 영어 시험이에요. 따라서 저 줄리정이 알려드리는 요 팁으로 공부를 하시면 금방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는데, 괜히 돌고 돌고 돌아서 헤매는 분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제가 10여 년간의 대한민국 아이엘츠 1타 강사로 계속 유지를 해오면서 쌓아 올린 그런 팁들 여러분들께 마구마구 전수를 해드릴 테니까 저 믿고 제가 하라는 대로 꼼꼼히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엘츠 시험 처음 입문하는 분들, 대한민국 아이엘츠 공부하는 사람들, 네, 대부분은 저 줄리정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엘츠 공부를 나는 외국에서 조금 했어요. 그런데 계속 공부를 해도 안 돼. 그런 분들 줄리정으로 갈아타십시오. 여러분들, 아, 이제서야 줄리정을 알았네. 네, 이러한 후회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무조건 저랑 같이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재미있게 영국 영어를 공부하기를 원하는 분, 제가 또 영국 누나 줄리정 아니겠습니까? 제가 영국에서 런던에서 공부했던 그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진짜로 영어 공부, 아이엘츠 공부 너무너무 재밌다라는 인식을 팍팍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자, 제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요 책은요, 2011년도에 출간이 되었고요. 현재까지도 계속 베스트셀러를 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맞게 아이엘츠, 네, 약간씩 약간 약간씩 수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제가 다시 출간을 했고요. 당연히 인터넷 강의도 이 개정된 아이엘츠를 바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엘츠 입문자들의 첫걸음을 위한 완벽한 강의. 제 강의를 3일 동안 30강을 모두 다 보고 그리고 나서 첫 시험에 아이엘츠 7.5를 받고 리딩에서 만점 받은 학생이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강 후기 여러분 제 블로그에 모두가 다 나와 있고요. 영어 실력이 있으면 이 인강 하나로도 8.0까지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엘츠 기초 체력. 자, 우리 기초 체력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이거를 제 강의로 충분히 잘 쌓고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그러한 주의사항들 잘 배워가시면 아이엘츠 시험 아, 어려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너무 재미있고 쉽다. 그리고 나중에 영국, 미국, 호주 어느 나라를 가서 공부를 하든 취업을 하든 또는 이민 생활을 하든 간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10여 년 동안 정말 많은 학생들을 온오프라인으로 만나면서요. 그분들하고 시험 보고 나서 인연이 끝난 게 아니라 계속 피드백이 와요. 선생님, 저 5년 전에 시험 보고 지금 미국에서 간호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아직도 선생님 불법책 보고 있습니다. 아직도 선생님 복화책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계속 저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저랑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 다 이루고 나서 몇 년 후에 그래도 저 줄리정이 생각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강의 구성을 보면요. 아이엘츠 필수 문법 정리해드렸고 각 영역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그리고 거기다가 문법까지도 제가 강의에 넣어드렸습니다. 각 영역별 실전 문제. 자, 우리 기초 강의라고 해서 실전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자, 실전에 바로 응용할 수 있도록 제가 실전 문제까지 실제 시험이랑 너무나 비슷한, 비슷한 난이도와 유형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1대1 공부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다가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하는 거 혼자서만 꿍 하지 마시고요. 저희 게시판에 무조건 질문 달아주세요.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추가 강의 및 자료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교재 외에 내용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handout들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당연히 교재 MP3 제공을 해드리죠. 여러분, 영어 아이엘츠 시험은요, MP3가 너무나 중요해요. 제가 직접 선별한 영국인 성우, 뉴스 앵커 출신 영국인 성우들의 목소리를 통해서 우리는 아이엘츠 공부를 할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귀뿐만 아니라 speaking 발음까지도 그들이 우리를 책임을 져줄 거예요. 그래서 영국식 단어가 귀에 너무 잘 들리고 내 입에서 영국식 발음이 나오는 그 매직을 여러분들 강의가 끝나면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뉴 줄리정 불법 아이엘츠 강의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러면 저랑 같이 시작을 할 건데 여러분 저랑 하나만 약속할게요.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너무 재밌게 제가 강의 구성했어요. 마지막에 정말 영국에 너무 가고 싶다, 미국에 너무 가고 싶다, 영어 정말 잘하고 싶다 라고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도록 그런 꿀팁도 제가 많이 제공을 했습니다. 일단은 강의 한번 시작을 하면 30강까지 일단은 달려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강의에서 중간중간에 미션을 계속 드릴 거예요. 예습해 오세요, 복습해 오세요, 이거 꼭 외워주세요 라고 하는 거. 이것만 잘 따라오세요. 그러면 30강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 자신감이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 아이엘츠 시험에 대한 두려움 전혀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강의실에서 기다릴게요.